오늘은 사사와 함께한 하나님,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. 사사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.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떠나는 그들에게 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하지만 지역 지역들마다 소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는 공동체를 만들고 있었습니다. 이들을 위하여 하나님은 사사를 세우셨던 것입니다. 즉 지금으로 말하면 동장, 면장 정도 되는 지도자들을 세웠고 이들을 통하여 그 지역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게 하셨던 것입니다. 그들 중에는 옷니엘이 있었고 여선지자 드보라가 있었고 사사 삼갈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삼손도 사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통하여 대적이 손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모습을 보이며 구원하였습니다. 그리고 대적들의 압박과 괴로움을 받고 슬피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뜻을 돌이켜 보호해 주기도 하였습니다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보라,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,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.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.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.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에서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 조상들을 지킨 것 같이 하나님의 도를 잘 지키나 그렇지 아니한가를 시험하여 보기도 하셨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확실하게 믿음의 생활을 잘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수시로 우리를 시험하여 보신다는 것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.